자, 128페이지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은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거 알죠? 근데 그게 이제 원래는 이렇게 접속사로 이어지는 요 문장, 요 밑에 거 먼저 볼게, 얘들아. 여기 봐봐. 자, 여기 이 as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 접속사라고 하고 이 접속사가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고 있지, 그지? 근데 얘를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여기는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 주절이라 그래. 중심이 되는 절이라서 주절이라고 하고 이 주절의 그 주어랑 얘가 같잖아. 그럴 때 얘를 지워줘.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이야. 그리고 어떻게 이 shout라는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거야. 이렇게 원형을 쓰고 뒤에다 뭐 붙여? ing 붙이는 거야. 그걸 우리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나 잘 몰라요 하면 그냥 문법 시간에 잘 배우고 우리는 지금 해석하는 방법 배우는 거잖아. 그럼 그냥 해석하면 돼요. 그냥 논리적으로 여기에 뭐가 들어갈지 추측하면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뭐라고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동사의 원형에다 ing 붙여서 분사구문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접속사가 있었는지 몰라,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냥 평서문적 그냥 원래 이제 그 원래 얘가 동사인 것처럼 그냥 해석하면 돼. 자, for는 뭐냐면 우리 이유의 전치사라 그래. 얘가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기뻐가지고 기뻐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대. 그리고 나서 또 뭐 했대? 이 선수들이 celebrate 축하했대. 그들 자신의 victory 승리를. 그러면 여기에 연결되는 접속사가 뭐였겠어? 잘 모르겠으면 제일 만만한 as를 생각하면 돼. as가 왜냐면 얘가 뜻이 뭐가 있냐면 주어가 동사할 때도 있고 적어야 돼. 두 번째 또 뭐가 있어? 뭐뭐하기 때문에 라는 뜻도 있어요. 또 뭐 있어? 뭐뭐 하면서 라는 뜻도 있어. 그러니까 다양한 뜻이 있기 때문에 그냥 만만한 거는 일단 as라고 생각하고 아, 걔네들이 기뻐서 소리를 지르면서 뭐뭐 하면서 이번에 여기서 그렇게 쓰인 거야. 얘네가 축하했어. 됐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 이렇게 celebrating 여기를 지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주어를 지우고 쓸 수도 있다. 이거는 문법 시간이 아니니까 그냥 해석하는 것만 할게, 얘들아. 자, envelope는 이제 봉투란 뜻이야. 봉투를 연대. 그냥 이거를 해석하기가 어려우면 그냥 아, 봉투를 연다, 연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분사 구문이구나 정도만 알면 돼. 근데 분사 구문을 그러면은 요약해서 보면은 어떤 동사에 ing가 붙어 있고 가다가 컴마 찍고 주어 동사 아니면 어떻게 써? 주어 동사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ing 붙어 있거나 아, 그냥 이게 분사 구문이구나 하고 아, 그냥 동사합니다. 주어가 동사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
주어가 동사입니다. 그 다음 동사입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좀 이제 어떤 접속사가 생략되었는지를 좀 추측을 하면 더 좋지. 다시. 자, 단어를 알아야 돼. 얘들아. envelope이라는 거는 봉투야. 봉투를 연대. 그리고 우리 프레젠테이션 한다고 하잖아. 발표하는 사람들. 그지? 응. 여기서는 뭘까? presenter이잖아. 이렇게 er이 붙어 있으면 사람이잖아. 그지? 이 시상자가 announced 뭐 했대? 발표했대. announced가 보고했다, 뭐 발표했다. 뭐를? 이거 상 받는 사람, 수상자를. 근데 뭐에? The Best Actress Award. 그 뭐 여우주연상의 수상자를 발표했어. 그러면 어떤 봉투를 열고 나서 그 다음에 발표했겠지, 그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연속 동작이라 그래. 왜냐면 요거를 먼저 하고 나서 연속적으로 이걸 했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분사구문이 여기 접속사가 원래 and가 있었는데 얘가 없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본인이 이거를 추측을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유리하다. 다시 한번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잠깐만. 여보세요? 네. 너 몇 학년이에요? 3학년이면은 원래는 310, 아, 311호인데 거기에 그 조교쌤이 없을 수도 있거든? 없으면은 어디로 오냐면은 405호로 오세요. 네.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를 지우는 거야. 이 presenter가 얘잖아. 그지? 같은 주어 지우고 어떻게 하라고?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붙이라고 했는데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얘는 지금 지운 게 아니니까 그냥 과거 동사로 쓴 거야. 접속사 있고 주어 있고 과거 동사 쓴 거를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동사의 원형에다 ing 붙여서 분사구문 만들거나 또는 여기를 만들어도 되지, 그지? 여기를 지워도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오프닝으로 써도 된다. I got up. 내가 일어났대. From 어디에서? 식탁에서. 어떻게? 빨리 하고 나서 원래는 접속사 있었을 건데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잖아. 같은 주어 지우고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붙여서 knocking 이렇게 간다고. 자, knock over이라는 거는 우리 그 막 엎었다는 거야. A glass of water. 물 한 잔을 엎었어. 괜찮아요? 응. 그러면은 내가 식탁에서 급히 일어나다가 그 결과 내가 엎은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럴 때는 결과라고 해, 결과. 자세한 거는 문법 시간에 배우고 그냥 해석할 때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 주어 동사 해석하고 이 주어가 knock over 했구나 이 정도로 해석하면 돼. 이해가요? 다시 또 가봐.
그러면 여기 원래는 접속사가 뭔가가 있었을 거야, 그지? 제일 만만한 as라고 해볼게. 그리고 같은 주어는 we였겠지, 그지? 여기랑 같은 주어라고 했으니까 주절의 주어가 we니까 부사, 이걸 부사절이라고 하거든. 여기 주절, 아니, 부사절의 주어도 we였겠지? 그러면서 여기가 stood니까 얘들아, 여기가 과거형이지. 그럼 여기는 원래 동사가 뭐였을까? Waited였을 거야. 이해한 표정 좀 지어봐. 그럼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붙여서 분사 구문을 만드는 거야. 그럼 우리 해석할 때 우리는 우리가 기다렸다. 뭐 하려고? 서브를 하려고야? 서브 받으려고야? be p.p. 수동태니까 받으려고, 그지? 우리가 어떤 뭐 제공을 받기 위해 가지고 기다렸어. 그리고 서 있었어. 어떻게? 뭐 긴 줄로 서 있었어. 긴 줄로 서 있었어. 어디 앞에서? 레스토랑 앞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그죠? 얘는 동시 동작인 것 같아, 그지? 맞아요? 그리고 여기다 동시 동작 정도 하나 써. 동시 동작. 동시에 일어났다 이거야. 자, Roman law가, 그러니까 이 로마의 법이 evolved, 단어를 알아야 돼. 얘가 뭐예요? 진화했어. 어떻게? 얘들아, 어떻게? 극적으로, 극적으로라는 건 빠르게 아니면 느리게야? 아주 빠르게, 그지? 빠르게 진화했대. 시간이 흐르면서. Continuously 단어 너무 중요한데 이게 뭘까, 얘들아? 지속적으로 라는 뜻. 지속적으로. 자, 여기가 분사구문인 거야. Adapting 하면서 동사에 ing가 붙어 있잖아. 얘가 분사구문이야. 자, adapt 뜻이 뭘까? 적응하다라는 뜻이지. 적응하다. 새로운 circumstance. 이거 내가 오늘 시험에 냈던 것 같아. 이게 뭐야, 얘들아? 독해 시험에 내가 이거 냈거든, 얘들아. 상황이란 뜻이야. 상황, 환경. Challenge는 뭐야? 도전이란 뜻도 있고, 도전한다는 거는 어려운 문제라는 뜻이니까 난제라는 뜻도 있어요. 어려운 문제. 그래서 뭐 상황이나 새로운 상황이나 새로운 도전에 지속적으로 적응을 하면서 이렇게 이게 빠르게 진화했어. 얘도 마찬가지로 동시 동작인 것 같다. 그지? 동시 동작. 자, 좋은 그 독자는 하고 나서 이게 주어야, 얘들아. 봐봐. 근데 분사구문이 여기에 있는 거야. 동사에 ing 붙은 거야. 그러면 얘는 원래 어떻게 생긴 문장이었겠어? 어떤 접속사가 있었을 거고 같은 주어가 얘가 같은 주어였을 거야. 그지? 그리고 걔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읽는다. 뭐를? 책을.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말하자면 그냥 아, 이 주어가 책을 읽는다. 그리고 이 좋은 독자는 <clears throat> 만드는데 단어를 알아야 돼. 이게 뭘까? prediction이 뭐야? prediction이 미리 말하는 거니까 예측하는 거야. 예측. 단어 써놔. 뭐라고 해, 얘들아? 예측이란 뜻. 예측. About 뭐에 대해서? 그 글에 대해서 하고 혹시 공부했다 그러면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해석할 때는 그들이 읽은 텍스트 이렇게. 그러니까 그들이 읽은 어떤 글에 대해서 예측을 만든대. 읽으면 책을 읽으면서, 그치? 이것도 역시 동시 동작이지. 이해가요? 좋은 독자라는 건 뭐냐면 책을 잘 읽는 사람들은 어떻게 한대? 책을 읽으면서 그들이 읽은 어떤 그 텍스트에 대한 예측을 한다는 거야. 예측을. 자, plane이 뭐예요, 얘들아? 얘들아? Plane이 뭐야? 그치. 비행기가 떠났다. leave의 과거형이야. 그 다음에 런던으로 떠난 거야? 런던을 떠난 거야? 런던을 떠난 거야. 런던을 떠난 거야. 만약에 런던을 향해서 떠나다 할 때는 여기다가 for를 써. 런던을 향해서 떠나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자, at 어디 언제? 10시에. 10시에 런던을 떠났대, 비행기가. 그리고 도착을 했어, 여기에. 그러면 런던이 아닌 다른 곳에 도착했다는 거지. 그럼 요렇게 얘가 먼저 일어나고 떠난 다음에 그 후에 연속적으로 이런 행동이 일어난 거지, 그지? 그래서 얘를 연속 동작이라고, 연속 동작. 3시에 여기 도착했어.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냥 이 비행기가 여기에 도착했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단어 너무 중요하고 왕별 표현아. 얘가 뭘까? 여기 밑에 써 있어. 수면 부족이란 뜻. 수면 부족. 자, 수면 부족이 negatively 뭐한데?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대. 어떤 사람의 이게 뭐야? Cognitive가 단어 중요해. 별표해놔. 이거 뭐야? 인지야, 인지. 인지 기술, 인지 뭐 능력에, 인지 능력에. 인지란 말 알아, 얘들아? 응. 뭔가 머릿속에서 인지하는 거 있잖아. 그 어떤 사람의 인지 능력에 영향을 준대. 이해 가지? 만약에 잠을 못 잤어. 그럼 너네가 뭔가 인식하거나 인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겠지, 그지? 그 결과, 얘는 결과야. 그러니까 결과, 아까 결과 있었잖아. 그 결과 reducing 뭐 한대요? 단어 아래 reduce가 뭐야? 그치, 감소한다는 거야. 뭐를? 집중하는 능력을. 잠을 못 잤으니까 집중하는 능력을 감소시킨다. 그러니까 얘의 주어도 감소시킨다의 주어도 누구야? 앞에 있는 수면 부족인 거야. 수면 부족이 줄입니다. 집중하는 능력을. 그러니까 얘를 여기가 ing가 있으니까 얘를 분사구문이라고 하고 결과다, 결과.
자, 여기로 갈게요. 572번으로 갈게. 자, customer가 뭐야, 얘들아? 고객이지. survey가 뭐야? 단어 알아야 돼. 얘는 조사란 뜻이야, 조사. 그래서 고객한테 막 이렇게 하는 거, 여론조사. 그거를 filling out. 단어 다 중요해. 얘는 <clears throat> 뭔가를 채우다라는 뜻이거든. 작성하다. 그러니까 고객 여론조사를 작성한다. 일단 그냥 모르겠으니까 여기가 지금 생략된 접속사가 뭔지 우리가 모르잖아. 그지? 그치? 모르지? 그러면은 그냥 여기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작성합니다. 이럴 때 처음에는 그렇게 해석해. 그 다음에 나중에 연결하는 거야. answer. 뭐하래? 답해 주세요. 모든 question에, 모든 질문에 답해 주세요. 그럼 원래 여기에서 있었던 접속사가 뭐인 것 같아? 그렇게 작성할 때에는 모든 질문에 답해 주세요. 이게 맞잖아, 이제. 그러니까 얘를 추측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사실 조금 어려워. 이 논리력이 좀 있어야 돼. 이해 가요, 얘들아? 다시 한번 얘를 접속사를 지우고 같은 주어야. 근데 지금 선생님 여기 주어 없는데요? 동사의 원형이 맨 앞에 나왔다는 건 명령문이야. 그럼 명령문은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너한테 하는 말이잖아. 그래서 같은 주어가 너였던 거야, 원래는. 너를 지우고 그 다음에 이 fill out이라는 동사의 원형에다가 뭐 붙이라고? Ing 붙여서 분사 구문을 만드는 거야. 알겠니? 응? 자, rather이라는 거는 여기서는 다소란 뜻이야. 그냥 조금, 조금 아파가지고 ill이라는 게 아픈이잖아? 아픈 걸 느낀대. 아픈 걸 느껴. 처음에는 여기 접속사가 이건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조금 아파. 아파. 하고 나서 decline 단어 너무 중요한데 얘가 감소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거절하다라는 뜻이 있어. 뭐라고 얘들아? decline이 감소하다라는 뜻도 있고 거절하다라는 뜻도 있다고. 단어 알아야 돼. 자, invitation은 뭐예요? 초대지. invite가 초대하다. invitation이 초대 명사. to dinner 저녁 식사에 그 초대를 거절했어. 그럼 뭐겠어? 아팠기 때문에 거절했겠지. 밥 먹을 기운이 없어서 그런 거겠지? 그러니까 얘가 because나 since나 as가 없어진 거겠지. 다시 이게 뭐야? 다 이 단어도 알아야 돼. 뭐야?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근데 시제가 지금 declined 하면서 과거였으니까 여기를 felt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문법 시간이었으면 얘를 이렇게 돌리는 것도 잘 할 수 있어야 돼. 여기가 과거 시제니까 여기를 과거로 돌리는 거야. 다시 한번 갈게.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이 felt의 원형이 뭐야?
feel이지? 거기다가 ing 붙여서 분사 구문을 만드는 거야. 할 수 있나요? 또 가볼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나 같은 주어가 너였겠지, 그지? 근데 우리는 접속사가 뭔지를 모른단 말이야. 좀만 힘내봐. 봐봐. 자, 이게 뭐래? 설명 한번 해봐. 그 경민이가 한번 해석해봐. 여기.
직업을
직업을 선택한다. 처음에는 그렇게 해석해. 직업을 선택한다. 자, you should think. 너는 뭐 해야 된대? 생각해야 돼. About your interest. 너의 흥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열심히 생각하겠지, 뭐, 그지? 힘들게 아니겠지? 열심히 생각해 봐야 돼. 뭐 하기 때문에야, 뭐 할 때야?
뭐 할 때?
그치. 너가 직업을 선택할 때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거는 when이었다. 근데 다시 분사구문 만드는 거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이 choose라는 원형에다가 ing 붙여서 분사 구문을 만드는 거야. 할 수 있나요? My sister, 내 여동생이 하고 나서 여기가 주어고 came, 왔대. 뭐 하려고 왔대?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왔어. 하고 여기가 분사구문인 거야. 알겠지? 자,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원래 얘는 의문사하고 주어, should, 동사의 원형을 줄여서 what to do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주어가 뭐 해야 돼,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안 돼, 모른대? 모른대. 다시 잘 봐봐. 그러니까 내 여동생이 주어였을 거 아니야. 내 여동생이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 내 여동생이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왔어. 그럼 여기에 생략된 접속사가 뭐겠어? 걔가 뭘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언을 구하러 왔어. 이거겠지. 다시 그럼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봐봐, 여기 봐봐, 집중해 봐봐. 이 know라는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는데 not의 위치가 시험에 나와. not의 위치가 어디야? 분사구문 바로 앞에 붙여줘야 돼. 알겠지? 근데 얘를 또 이 문장을 이렇게 돌릴 수 있어야 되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접속사는 제일 만만한 거 because, 그러니까 as를 쓴다고 했잖아. 경민아? <laughs> 어? 힘들어요? 근데 여기 봐봐. 시제가 came이잖아, 얘들아. 그치? came이면 과거지? 과거지? 근데 과거를 부정할 땐 어떻게 표현해? didn't라고 표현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didn't know로 잘 바꿀 수 있어야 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positive가 뭘까, 얘들아? 졸릴 땐 너희들이 해야 돼. Positive 뭐예요?
긍정.
긍정적인. 이거 뭐야? Attitude는? 그치. 태도를 가지고 있어. 처음에는 그냥 그렇게 해. You can came up with, come up with 묶어서 뭐예요?
떠올리다 라는 단어고 단어 중요합니다. 떠올리다. come up with가 뭐라고 얘들아? 떠올리다. 자, possible solution. 가능한 솔루션이 뭐야?
해결책.
그치. 가능한 어떤 해결책을 떠올릴 수 있어. 어려운 상황에서. 괜찮아요? 그럼 들어갈 게 뭐겠어? 만약에겠지. 만약에 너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면 너는 뭐 떠올릴 수 있어. 이렇게 가지. although는 뜻이 뭐야? 주어, 그치. 주어가 비록 동사 할지라도, 비록 뭐뭐 할지라도, 비록 뭐뭐 할지라도. 얘도 접속사야. 주어 동사 나옵니다. 다 admit 뜻이 뭘까? admit. 뭐 어떤 잘못한 걸 내가 시인하다. 내가 이거 훔쳤어요 라고 근데 시인한다든지 또는 인정하다라는 뜻이야. 인정한다. 자, admitting 여기가 지금 분사구문으로 나온 거야. 자, 접속사 that입니다. Some area 어떤 뭐 분야 또는 어떤 지역이란 뜻이겠지? 다 take 어떤 시간이 걸리다 할 때 take라는 그 동사를 쓰는 거야. 뭔가를 숙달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대. 특정한 분야겠다. 분야. 그럼 여기서 area는 분야라는 뜻이야. 특정한 분야, 어떤 분야가 마스터하기에는 예를 들면 영어라는 분야가 그 마스터하기에 너무너무 오래 걸린다는 것을 인정을 한대. 그치만 나는 딱 영어네 진짜로. 자, 영어가 자, 이거 몇 형식 동사냐면 5형식 동사야. 5형식이 뭐야 얘들아?
주어, 동사, 목적어.
그치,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야. 그러니까 interesting 한 건 뭐가 interesting 하는 거야? 영어가. 근데 뭐 하기에?
배우.
배우기에 아주 꽤나, 여기서 quite는 꽤라는 뜻인데 꽤 재미있다라고 나는 그런 것들을 발견했어. 영어가 너무 재미있다는 거 발견했어. 그럼 여기에 원래 들어가는 말이 뭐였겠어? 조금 시간이 걸린다는 건 부정적인 얘기란 말이야. 그치? 오래 걸려. 근데 재밌어. 그러니까 반대말 넣어줘야 되니까 although가 맞겠지, 얘들아. 이해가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조금 시간이 마스터하기에 좀 시간이 걸릴지라도 나는 그 영어가 재밌다는 것을 발견했어. 이렇게. 다시 분사구문 어떻게 만든다고? 접속사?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주절이랑 같은 주어를 부사절에서 지우고 이 동사의 원형에다가 ing 붙여서 admitting 이렇게 만든다는 거야. <laughs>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봐봐 얘들아. 여기 578 갈게. 조금씩 이제 어려워져. 봐봐. 자, 여기 had가 무슨 동사지? 시제가? 시제가 뭐예요? 과거야. have의 과거형이야? 혹시 기억나? had pp? Had pp가 뭐야?
그치. 과거보다 더 과거부터 과거까지. 즉, 과거에 와서 완료했다. 과거에 와서 완료하려면 언제 출발해야 돼? 더 과거부터 과거까지. 대과거라 그래, 대과거. 그러니까 봐봐. 저녁을 먹을 어떤 그런 appetite가 없었대. 그럴 어떤 그 식욕이 없었다는 거야. 그런 식욕이 없었어. 내가 저녁을 먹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 내가 그 없는 그 시점이 만약에 30분 전이라고 하면 그거보다 더 전에, 1시간 반 전에 점심을 너무나 많이 먹었기 때문에겠지, 그지? 이해 가요? 다시 다시 얘들아, 뭐라고? 야, 식욕이 없으려면, 과거에 식욕이 없으려면 그 전에 식욕이 없는 그 과거보다 더 과거에 점심을 많이 먹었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저녁을 먹을 그 식욕이 없으려면 과거보다 더 과거에 많이 먹었어야 돼. 그래서 여기를 had pp로 표현하는 거야. 좀만 힘내봐. 근데 그 had pp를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여기를 having pp로 써. having pp. 다시 뭐라고? 이 주절의 시제보다 부사절의 시제가 앞설 때 그 앞선 표시 어떻게 한다고? 분사구문에서 having pp를 쓴다고. having pp. 할 수 있어요? 자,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시제가 차이가 나네. 여기는 과거고 대과거네. 그러면 여기다가 having pp 써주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접속사는 때문에가 들어가야겠지? 많이 먹었기 때문이겠죠? 자, having gone to concert. 콘서트에 가 본 일이, 우리 밑에 거 먼저 할게. 자, 이번에는 여기가 would로 갔네. 여기가 would야, would. Would야. 그냥 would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will의 과거라고 하는데, 여기서 일단은 would love to가 싹 다 묶어서 그냥 이거다. 하고 싶다라는 뜻이다. would love to가 뭐야, 얘들아? 하고 싶다야. 그래서 걔가 티켓을 얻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걔가 콘서트에 가본 적이 없어. 얘들아, 얘가 지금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시점이 있으면은 이게 현재로 쓴 거란 말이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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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게 will의 과거라고 하지만 그냥 would love to 자체가 지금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뜻이라고. 다시 뭐라고? would love to가 뭐라고? 지금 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얘는 시제를 현재로 쓴 거거든? 근데 이번에 여기는 have pp로 썼지. 그럼 have pp는 언제 쓰는 말이야? 현재에 와서 완료했다. 현재 완료 시제야. 현재 완료. 그럼 현재 와서 완료하려면 언제 출발해야 돼? 과거에 출발해야 되지. 그럼 이거는 시제가 차이가 나는 거야, 안 나는 거야? 나는 거야. 그지? 이 현재 내가 하고 싶은 시점보다 더 이전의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having pp로 쓰는 건데 아까 뭐라 했어? 분사구문 앞에다가 not 갖다 붙이라고 했지. 그지? 네 번아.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온 거예요. 좀 어려워. 어떻게 하라고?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having pp를 쓰는데 시제가 차이 나니까 having pp 쓰고 앞에다가 분사구문 앞에다가 never 붙이는 거야. 안 되겠다. 우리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어야겠다. 자, 콘서트에 가본 적이 없어. 과거부터 3년 전부터 지금까지 내가 가본 경험이 없어. 우리 have pp 할 때 우리 경험에서 never 들어간다고 했을 거야 아마. 문법을 잘 하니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콘서트에 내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엄청 티켓 사고 싶어 이 소리예요. 자, 여기 먼저 가볼게. 자, 중국의 소로서, 로서란테 자격의 전치사야. 얘는 얘 전치사도 시험에 많이 나와. be known이니까 뭐야? 수동태로 쓴 거야. 알려지다야. 알다가 아니고 알려지다. 그것이 알려진대. 그럼 이 그것이 뭐냐면 이 soybean이겠지 뭐, 그지? 콩이야, 콩. 콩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have pp. 다시 뭐라고 얘들아? have pp가 뭐다? has pp가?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라는, 과거부터 현재까지라는 시제야. 이거는 현재 완료. be pp 뒤에는 뭐다? 수동. 그래서 알려지는 거. 과거부터 지금까지 콩이라는 게 알려졌어. 뭐라고? 중국의 소라고 알려졌대. 그러기 때문에 이 콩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가 됐어? Main source가 됐어. 주요 공급원이 되어 왔어. 누구를 위해서? 중국 사람들을 위해서. 이것만 하고 끝내줄 거야. 좀만 힘내봐. 접속사 지우고 같은 주어 지우라고 했는데 이 soybean이 지금 it이야. 단수니까 it으로 가는 거야. 얘 지우고 이 has pp를 뭐라고 쓴 거야 이번에는? 어렵다, 그지? 해, 원래는 해, being, been, known 이렇게 쓰거든? 아, 독해 시간인데 문법이 너무 많아요. 근데 having pp가 또 생략이 돼. 그래서 known만 남은 거야. 이해가요? 아, 근데 이 지금 우리가 문법 시간이 아니니까 이거를 막 다 구체적으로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떻게만 잘하면 돼? 아, 이렇게 아까는 계속 이제 뭐 나왔어요? ing만 나왔잖아. pp가 남을 수도 있어. 이 관계가 이 soybean이 중심이야. 얘가 아는 거야, 알려지는 거야? 알려지는 거지, 그지? 그럴 때 여기 pp가 남을 수도 있어. pp도 과거 분사잖아, 그지? 얘도 분사 구문인 거야. 그래서 뭐라고? 그럼 해석할 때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있는 주어가 알려졌어. 뭐라고? China의 그 중국의 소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근데 연결어는 뭔 것 같아? 중국의 소라고 알려져서 그만큼 좋으니까 단백질, protein의, 그러니까 단백질의 공급원으로 사용이 되어 왔어. 여기가 because가 생략됐구나 정도로 추측하면 너무 좋고 내가 추측이 잘 안 되면 그냥 알려졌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 알려졌구나 이렇게. 알겠죠? 너무 힘.